아니, 왜 죽냐고 그걸.
아, 일단 가자, 일단 가.
Hello.
얘들아, 나 죽었어.
도대체 무슨 레전드 찐빠가 있었으면 시작하자마자 사람이 하나 뒤졌냐?
저기 봐봐, 신호등. <laughs>
뭐야?
나 채트키카. 아, 뭐야, 씨발.
야, 이 양반아. 여기서 뭐해?
아니, 나 살리러 살려줘.
얘 선임원도 아니야, 이거?
Hi.
부담 싫어!
아우 시끄러.
앞에서 치워! 부담 싫어! 치우라고! <laughs> 부담 싫었다고!
아, 근데 우리 네 명 말고 나머지는 어디가?
새끼들 그냥 우리 그냥 유기하고 그냥 앞으로 가.
위김.
저 있네. 저 위에 보임?
아, 눈덩이다.
저 사천왕. 저 사천왕 자리에 있는 거 보임?
어디?
저 위에 주황색.
아,
아,
아, 나 이거 가방에 뭐 하나 가지고 쓸모 안
김세아 이거 쳐다보는 거 왜 이렇게 <laughs> 왜 이렇게 짜증나냐?
으악!
야야, 안된다.
예.
아니, 이거
<laughs> 눈덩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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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아니 여기 이 사람 개꼴밖에 하고 싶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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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우, 저기서 튀어나오는 거 봐. 죽여버리고 싶어.
<laughs>
야야야야야, 손 잡아줬네.
뭐야 얘야?
아주 소라비 새끼들밖에 없군요. 버그 때문에 헤드셋 이슈가 있긴 하네요. 좀 잡아다오. 씨발, 악마 새끼 새가 따로 없네. 미친놈.
몰라.
한번 쉬고 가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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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쉬고 와야 된다니까.
제발, 제발, 제발.
손 뻗었어, 손 뻗었어.
아이씨.
허접한 청년.
아쉽군.
비켜, 이 양반아! 발리릴 틈이 없잖아! 야야, 핑크한테 투척.
아, 야!
<laughs>
이거가 잠깐만, 끝까지 가는데?
야, 어디 가냐?
야, 저거 안 멈추셨는데?
오, 뭐야 이거? 아이씨. 아니, 지금 한번 올라가 봐.
아니, 뭔가 있어 머리 위에 지우야.
아, 뭘. 아니, 이거 있긴 해, 뭔가.
아니 그 올라가 봐 한번. 네가 보고 와봐 직접 한번.
아, 기다려봐. 잠깐만. 나 여기 스탯 좀 채우고.
어, 올라가 봐.
뭐 얼마나 대단한 게 있는지 한번 보고 오자.
뭔가 있어. 아니 존나 대단한 게 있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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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발.
<laughs> 저거 어떻게 되지?
악질이 있는데? 악질이 있는데?
저걸 어떻게 하지?
뭐요?
야, 나 대체 왜 굴러다니는 거임?
님? 좀 지능이 낮으면 잘 구름.
예?
일단 빨리 가죠.
지능이
지능 스탯을 좀 높게 찍었어야 했던 거임.
이래?
아니, 지우도 아래서 팬티 훔쳐봐야겠다.
어? 그딴 게 있다고?
에, 물 타고는 못 올라가?
여기 마인크래프트가 아님.
땅 파고 못 가?
야, 이 천재냐?
저거 뭐냐? 왼쪽에 이상한 거 있어요.
어, 뭐야, 저거?
야, 저 뒤져 있는데? 야, 저게 뭐야? 여러분, 여기 사람이 누워있다니까요?
영건 초이.
저건 기절한 거 아니야, 지금?
쟤 왜 게임 나간 거임?
야, 존나.
야야, 나 제발 살려줘.
존나 무서운 건 최종은 살아있어.
님들 저거 살아있는 거 아니야!
에?
에?
저거 버섯 괴물이야! 잠시 살려줘! 손 좀 잡아줘!
뭐야, 친구잖아. 빨리 가서 안겨봐.
야, 내가 손 잡아줄게.
손 좀 뻗어다오! 오케이.
아, 김가비. 지금 따라오고 있어.
좆까, 이년아!
어?
얘 어디 갔냐? 죽었냐?
갔어? 어, 살아있네.
나 살아있어.
살아있네?
까비.
까비!
왜 살아있어?
<laughs>
야, 나 살았어. 야, 근데 우리 세 명밖에 산 사람 없는 거임?
어, 나머지 다 죽였어.
좆됐어, 우리. 우리 탐험대는 전멸이야. 가 잠깐만. 센츄!
안녕.
에바.